예, 섭리적 동시성 시대에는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복귀하려는 섭리가 반복되기 때문에 일어남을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즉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세우기 위한 조건으로서 예, 가정적 기준과 국가적 기준, 믿음의 기대, 실체 기대, 메시아를 위한 기대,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과도적인 중심 인물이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네, 그 아브라함의 입장에 있어서의 네, 가정적 기대의 섭리를 출발한 아브라함은 아담과 비슷한 입장에 있었습니다. 모세는 노아와 비슷한 입장에 놓여 있었습니다. 네, 모세와 노아가 나오지요. 보겠습니다. 네, 사울왕이 나타나게 되고 사울왕은 아브라함과 같은 입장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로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우시려고 하셨지요. 네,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는 아담 가정으로부터 연장되기 시작하여 노아, 아브라함까지 모세를 거쳐 마지막으로 예수님 시대까지 이르게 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복귀 섭리 시대를 형성하는 각 시대와 그 연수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